반갑습니다. 나나입니다. 오늘 준비한 음식은요, 궁금한 건 못 참아 삼 탄으로요. 벌집 꿀 준비했어요. 꿀이야 많이 먹어봤지만 이렇게 벌집으로 먹으면 어떨지 엄청 궁금했었거든요. 정말 너무 궁금하고 어떤 맛일지 진짜 기대돼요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굉장히 달지 않을까 조금 걱정했는데요. 어, 정말 달지 않고요. 그냥 평소에 먹는 꿀보다 더 진한 느낌이에요. 그리고 밀랍은 음, 씹어서 먹어도 상관없다고 하는데요. 저는 계속 먹다 보면은 어, 좀 씹혀지지가 않고 해서 그냥 뱉었는데요. 뭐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씩 단 거 정말 먹고 싶을 때 한 번쯤 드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어, 다른 것보단 꿀이 그래도 조금 더 좋잖아요. <laughs> 오늘 <laughs> 궁금한 건 못 참아 삼 탄 벌꿀집 먹어봤고요. 근데 이거 이상으로는 못 먹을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너무 달아요. 이게 세 덩이째 되니까 너무 달아요. 근데 한 번쯤은 어, 그냥 경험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색달랐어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